안녕하세요 여러분, 홍유진TV 유진입니다. 인천 옹진군에 자리한 백패커들의 성지 덕적도 다녀왔어요. 덕적도는 지난해 굴업도를 가면서 스치듯 들러갔었는데요. 이번 기회에 느긋하게 구석구석 둘러볼 생각입니다. 집에서 목적지까지는 얼추 70여 킬로미터, 1시간 20분 거리입니다. 덕적도를 가려면 배를 타야 하기 때문에 안산 방아머리 선착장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인천항에서도 탈 수 있으니까 혹시 인천 근처에 계시는 분들이라면 인천항 쪽으로 가까운 곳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은 대략의 방향 정보를 보여드리려고 낮에 찍어둔 것인데요. 현실은 깜깜한 새벽에 이동하게 됩니다. 덕적도 출발하는 배가 오전 8시 40분인데요. 대부해운에서는 차를 선적하려면 6시 30분 전후로 도착하도록 안내합니다. 차량은 예매 불가, 선착순 현장 매표만 가능하대요. 자칫 늦게 돼버리면 차량 선적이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서둘러야 합니다. 표를 구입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출발! 가다 보면 요 앞에서 표를 직접 검사하시는 분한테 표를 제출하고요. 확인을 받은 다음에 차를 선적합니다. 덕적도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먼저 지도를 보고 어디를 가면 좋을지 생각했어요. 따라 일단 배가 고프니까 활발하게 움직이기 위해서 식사를 먼저 해줍니다. 메뉴는 칼국수.
해나라입니다. 바지락 칼국수 먹었고요. 1인분은 8,500원, 2인분은 17,000원입니다. 맛은 so so.
이게 해변이에요. 덕적도 일출이 아름다운 곳이라고 소문이 났더라고요. 저 뒤로 보이는 아주 작은 목섬 뒤로 떠오르는 태양이 예쁘다고 하네요. 내일 아침에 가보려고 미리 답사를 와 보았습니다. 찾는 사람이 없나 봐요. 해변이 엄청나게 한적합니다.
바다야.
주민들만 계시는 것 같았고요. 외부인은 거의 없었습니다. 적어도 제가 있을 때는요. 작은 화장실이 있어서 순수 차박하기에 좋은 것 같았어요. 주차장이 따로 엄청나게 크게 마련되어 있거나 타프나 텐트를 친 공간은 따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리 와.
일단 찜 해놓고 가려고요. 오늘은 해안가 위주로 둘러보면서 박지로 괜찮은 곳을 물색해 보기로 했거든요.
겨울아, 앉아.
우리 반려견 겨울바다랑 함께라서 한가지고 바다가 예쁘고 기왕이면 산책하기 좋은 곳으로 찾아보려고 합니다.
옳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배가 좀 고플 것 같아서요. 잠깐 간식조로 사료를 조금만 줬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산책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바닷물이 빠지면 건너갈 수 있나 봐요. 이렇게 물이 지금 적셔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마침 제가 갔을 때는 간족이라서 이제 이렇게 길 위로 산책할 수가 있었어요. 와우, 동네 주민이신 것 같았어요. 딱 간족일 줄 알고 오셨는지 낚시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았습니다. 와우, 사람들이 아무도 없으니까 너무 좋아요. 우리 겨울바다가 신나게 바다 해변가를 누리면서 이렇게 장난치고 놀고 있습니다. 이게 해변은 이렇게 사람들이 굉장히 별로 없어서요. 이렇게 강아지 데리고 와서 이제 조용하게 지내다 가기 좋은 곳 같아요. 저 강아지들 뒤로 보이는 작은 섬이 목섬입니다. 이 목섬 뒤로 일출이 떠오른다고 하네요. 아람마을에 왔어요. 덕적도 에코 아일랜드로 소문이 난 곳이더라고요. 지금도 한창 공사 중이던데 아마 요르기를 좀 더 개발해서 좀 방문객을 많이 유치하려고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해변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갈밭이거든요.
뭐랄까 자갈밭? 큰 몽돌? <laughs> 몽돌 해변인 것 같습니다. 이 바다가 되게 한적하고 작고 예뻐요. 전체적인 분위기는 이렇더라고요. 여기에서 제가 섬차박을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풍경에 있습니다. 섬만이 가지고 있는 이런 고유의 풍경이랄까요? 굉장히 야트막한 언덕? 요런 길. 그리고 이런 느낌의 그런 어항? 너무 고즈넉하고 좋은 것 같아요. 따라 카페를 가보려고 왔어요. 덕적도가 호박으로 굉장히 유명하대요. 그래서 호박, 덕적도에서 생산되는 호박만을 가지고 음료랑 빵을 만드는 카페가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그 이름도 호박회관. 호박으로 만든 거의 모든 액세서리라던가 이런 것들이 잔뜩 있었고요. 저는 호박 라떼 먹었습니다. 밭지름 해변을 들렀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저는 덕적도에서 가장 예쁘고 사랑스러운 곳이 밭지름 해변, 바로 이곳인 것 같아요. 솔밭이 되게 작고 아담하거든요. 그리고 다리도 너무 귀엽고 해변도 굉장히 귀여웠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조금 아쉬웠던 건 주차장이 따로 크게 마련은 되어 있는데 해변을 바라보면서 차박을 하기가 좀 어렵게 되어 있는 구조더라고요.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덕적도 대표 해변 서포리 해수욕장입니다. 이곳은 1957년에 개장했다고 하네요. 77년에 국민관광지로 지정이 되었고요. 서해안에서는 제1로 손꼽히는 해변이라고 합니다. 백사장이 굉장히 넓고요. 화장실도 굉장히 크고 잘 되어 있어요. 보시다시피 소나무숲 산책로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매점이나 민박, 자전거 대여소, 근처의 캠핑장까지 굉장히 잘 갖추어져 있어요.
서포리 해변은 뒤에 있는 산인 산의 꼭대기 비조봉까지 올라가는 그런 비조봉 트레킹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기도 한데요. 편도에 2시간 정도면 오를 수 있다고 합니다. 시간 되시는 분은 트레킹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녁 먹으러 왔어요. 송림가든은 두부 요리로 되게 유명한 곳인데 여행자들한테는 가정식 백반으로 잘 알려진 곳입니다. 그냥 저냥 먹을만한 정도인데요. 개인적으로는 덕적도 고유의 가정식 백반을 기대했는데요. 경상도식으로 음식이 나와서 살짝 그 부분이 아쉬웠습니다. 서해안의 아름다운 섬에서라면 결코 놓칠 수 없다지요. 덕적도의 일몰을 만났습니다. 해가 지는 풍경은 언제 보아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덕적도 구석구석 알차게 둘러본 하루. 이렇게 덕적도의 하루가 저물어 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